야, 아유, 수고하시. 아유, 언제까지 한대요, 철거? 사장 언제까지 한대요, 철거? 예? 야. 어, 안녕하세요. 제이뉴스통신인데요.
예?
제이뉴스통신.
어디요?
제이뉴스통신, 제천 지역 언론인데.
예, 예, 예.
이거 저, 어, 언제까지 이제 이 철거하고 이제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아, 저기 저희는 내일 모레까지는 철거를 해야 되고요.
예. 예.
정리까지요.
예.
그러면 여기 이제 그 이제 그 업체가 다음에 뭘 또 한대요.
글쎄, 깔끔하게 뭐 빨리빨리 하시네, 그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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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저 현장에 이제, 이제 이제, 이제 제천 역사니까 여기가.
예, 예, 예.
예, 그래서 이제 신문 상황, 아, 뭐 들어온대요.
그래서 여기 뭐 주상복합 들어온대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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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.
근데 이 상황 이제 보러 왔어요. 이제 그래갖고 이제 철거 잘해갖고 뭐 들어오나 이제 궁금해 하니까.
아, 예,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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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그거 보려고 온 거예요. 그래서 제이뉴스, 수고 많으십니다.
어디, 어디에 두세요?
제이뉴스통신인데, 요 뭐 역사에 남는 요 고추시장 이 철거에 대해서 뭐 한 말씀 한번 해주세요.
예, 예. 글쎄 말이에요.
뭐 현장에서.
<laughs>
<laughs> 아, 이게 다 기록 영상이에요.
에?
이제 기록 영상이니까 뭐 한 말씀만 이제.
이게, 이걸 하시려면요.
예. 예.
저쪽 신월리 고추장 했잖아.
글쎄, 거기도 있잖아요, 고추장.
거기, 그, 아니, 그, 그 사람이 글로 이사를 갔잖아. 그게 조합장이 거기 있는데 그 사람이 고생 많이 했어.
예, 예.
그 조합장.
고생을 많이 하시.
이완섭 씨라고.
어,
그러니까 그 양반이 이게 각 한 상인 하나하나가 다 이게 등기, 등기가 있는 거 뭐 하다 간다는데 그걸 요번에 정말 이거 그 같은 거 제천 지역 사회 가서 이게 큰 일을 한 거야, 이게.
사연이 있죠? 예, 예. 글쎄 말이에요.
그 사람이. 그 이완섭 씨라고 한번 가서
여기 그럼 뭐 주상복합인가 뭐 들어오는 건가요?
뭐, 그, 거는데 그 하소리.
건물 들어오면 나, 낫죠, 더.
그렇지. 아이씨, 화내지, 건물이 여기가.
어, 이 평이 몇 평이나 돼요?
그, 아이, 꽤 크죠.
이게 몇십 년 했죠, 이제 고추장이 여기?
여거 꽤 오래 했지, 이것도. 저, 그, 거기가, 그, 저기 하소리 가면, 그 산내들이라고 해서 산내들.
예. 아, 하소리에.
예, 산내들.
아, 맞아, 들어봤어.
그 산내들, 그, 그 연립, 그, 저기, 저, 입, 저기, 이, 요거 연립 그, 그 배사장이라고 그 사람이, 그 사람한테 가서 한번 하고, 그래서 두 사람이 공신이야.
예. 아. 예, 예, 한번 인터뷰 한번.
우리는 뭐 일하는 사람이니까, 사장이고.
예, 예, 인터뷰 한번 해.
예.
그러면 요, 예, 요 상황만 그냥 대충 찍고 가겠습니다. 예.
그래서, 거, 거기 가셔서, 그, 정말, 정말 여기, 여기, 얼어 죽은 사람이 두 사람이요, 여기서.
야, 여기 진짜 몇십 년 된 데를. 여기서요?
그럼, 우범지역을, 우범지역이지.
언제요? 어, 여기서요?
예. 우범지역이지, 우범지역, 여기가.
안 오세요? 우범지역이었구나.
거의 쓰레기란 거 맞아, 쓰레기, 저, 저, 저.
아유, 저 뭐.
동네 쓰레기 다 갖다 버리고, 뭐.
어, 이거 얘기를. 오늘 날 따뜻해갖고 작업 빠르신가 보네.
예.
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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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제천 지역 사회로 봐서는 이게 참, 참 이게 잘 된 거예요.
잘 된 거지.
잘 된 거예요. 참 잘 된 거예요.
근데 이 고추시장인 제천에 그래도 경제 활성화가 많, 자리가 좋았었잖아요, 여기가.
그 유명하지. 그, 그럼요. 그리고 여기, 예. 그러는데 이제 이걸 이제 외곽지로, 보기 싫게 외곽지로 가는 바람에 이게, 이게 아주 엄청 애를 먹은 거지.
가는 바람에. 이게 뭐 이게 사실 역사에 여기 남는 현장이라서 제가 찍으러 온 거예요.
잘해.
역사에 남는 현장이에요, 이게.
예.
역사에 남는 현장.